안녕하세요. 오늘은 일본이 한국의 독도방어 훈련을 하지 말라고 요청한 사건과 그 근거, 그리고 이 사건이 앞으로 한일 관계에 미칠 영향에 대해 자세히 이야기하겠습니다. 일. 사건 개요. 먼저 사건의 배경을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독도는 한국과 일본 사이에서 오랜 기간 동안 영유권 분쟁이 이어져 온 지역입니다. 한국은 독도를 실효적으로 지배하고 있으며 대한민국 정부는 주기적으로 독도방어 훈련을 실시해왔습니다. 독도방어 훈련은 해군과 해경, 공군 등이 참여하여 독도를 지키기 위한 일종의 군사훈련입니다. 일본은 한국의 독도방어 훈련을 강하게 비판하고 있습니다. 최근 일본 정부는 한국 정부에 공식적으로 독도방어 훈련을 중단하라고 요구했습니다. 일본 측은 이 훈련이 자국 영토인 다케시마에 대한 불법적인 군사 행위라고 주장하며 이는 국제법에 위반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 일본의 입장과 근거. 일본의 반발은 독도가 일본의 영토라는 주장에서 비롯됩니다. 일본은 독도를 다케시마라 부르며 독도가 역사적, 법적으로 일본의 영토라는 입장을 고수해왔습니다. 그들의 주장을 뒷받침하는 주요 근거는 다음과 같습니다. 역사적 근거. 일본은 독도가 역사적으로 자국의 영토였다고 주장합니다. 일본 측 기록에 따르면 십칠 세기부터 일본 어부들이 독도를 이용해왔으며 메이지 시대에 이르러 독도를 일본 영토로 공식 편입했다고 주장합니다. 법적 근거. 일본은 천구백오 년 시마네현 고시를 통해 독도를 자국 영토로 편입했다고 주장합니다. 또한 일본은 천구백오십일 년 샌프란시스코 강화조약에서 독도가 일본 영토로 인정받았다고 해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부분은 한국과의 해석 차이가 존재합니다. 국제법적 주장. 일본은 독도방어훈련이 국제법에 위배된다고 주장합니다. 일본 정부는 한국이 국제사회에서 독도의 영유권을 일방적으로 주장하고 군사행동을 통해 독도를 점유하고 있다고 비난합니다. 삼. 한국의 입장. 한국은 독도가 역사적, 지리적, 국제법적으로 명백한 대한민국의 영토라고 주장합니다. 한국 정부는 다음과 같은 이유로 독도방어 훈련을 정당화합니다. 역사적 근거. 한국은 독도가 삼국시대부터 우리나라의 영토였으며 조선시대에도 독도가 한국의 영토임을 명확히 기록하고 있다고 주장합니다. 특히 천구백 년 대한제국 칙령 제사십일 호를 통해 독도가 울릉도의 부속 섬으로 공식 지정되었다고 강조합니다. 실효적 지배. 한국은 독도를 오랜 기간 동안 실효적으로 지배해왔습니다. 독도에는 한국 주민들이 거주하고 있으며 대한민국 정부는 독도에 대한 행정적, 법적 관할권을 행사하고 있습니다. 국제법적 주장. 한국은 샌프란시스코 강화조약에서 독도가 일본에 반환된 적이 없으며 일본의 주장에는 근거가 없다고 반박합니다. 또한 국제사법재판소 아이씨제이의 독도 문제를 회부하자는 일본의 제안을 한국은 받아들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는 독도가 분쟁지역이 아니라는 한국의 입장을 반영합니다. 사. 한일 관계의 전망. 이제 이 사건이 앞으로 한일 관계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전망해보겠습니다. 긴장 고조. 독도 문제는 한일 관계에서 지속적으로 갈등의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으로 인해 양국 간의 외교적 긴장이 더욱 고조될 가능성이 큽니다. 독도 영유권 문제는 양국의 민족적 자존심과 직결된 문제이기 때문에 쉽게 타협점을 찾기 어려울 것입니다. 경제적 영향. 독도 문제로 인한 한일